안녕. 여기는 런던의 내셔널 갤러리고요. 오늘은 이제 금요일이라서 어, 아홉 시까지 개방을 하더라고요. 뭐 알고 온 건 아니었는데 어, 덕분에 조금 어, 오래 동안 있었고 와이파이가 잘 터지기 때문에 요새 그 구글 사진 캡처 잘 나오거든요. 그냥 사진을 찍어서 그냥 그대로 하니까 위키백과로 바로 넘어가서 어, 굉장히 좋- 편하고 좋더라고요. 근데 여기는 지금 아마 지금 세 번째 오는 건데 어, 이 분수가 항상 있네요. 그래서 살짝 이 근방을 살짝 추운 것 같기도 하고 어 진짜 겨울에 분수를 뿜는 어, 참 뭐 대단하네요. 앞으로 돌릴게요. 제 앞에는 이제 사자가 있고요. 저 위에는 넬손 제독입니다. 네, 카라팔라 광장이라 부르는데 여기가 네, 넬슨 제독이 카라팔라 광장에서 어, 굉장히 활약했기 때문에 어, 결국에 넬슨 광장이랑 뭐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냥 어, 우리나라 따지면은 이순신 동상이 있는 어, 한, 한산도 뭐 명랑 어, 그런 명랑공원 뭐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. 어, 여기 근처에는 이제 뭐 그때 활약했던 같이 활약했던 어, 전사들이고 저 여기 있는 그림도 어, 그 넬슨 제독이 이제 프랑스인가 뭐 그때 쳐부쉈던 어, 어 그리고 말 타지 마, 어, 사자 타지 말라고 하네요. 어, 네, 이 사자가 명물이라고 해요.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킹스 로드로 갑니다. 이제 살짝 런던 브릿지가 어, 왔다 갔다 하기 좀 좋은 것 같아요. 그 내일은 브라이튼, 아 브라이튼 아니라 아니라 그 세븐 데이즈. 어, 내일 날씨도 좀 그래도 대체로 맑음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갔다가 그 다음 이제 마지막 날은 이제 파리 가기 뭐야? 아, 저 경찰은 뭐 하는 거야 도대체? 어, 어쨌든 파리 가기 전날은 이제 그 버킹엄 궁전이 여름에 연다고 하네요. 그 노르웨이랑 뭐 이런 데가 다 똑같은가 봐. 아무래도 그때 성수기라서 그런 게겠죠. 아무래도 여름 그 그러니까 이게 열기 좋은 날씨뿐만 아니라 그냥 이게 그때 <laughs> 휴가철이니까 그때 몰린다고 그런 것 같아요. 이제 그때는 이제 다른 나라도 다 경쟁하는데 영어도 경쟁해야죠. 어, 일단 여기까지. 저 이 층 버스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. 이거를 그냥 시, 시티 투어가 아니라.